골다공증, 이 음식만 챙겨도 확 달라집니다. 나이가 들면 뼈가 왜 약해질까요? 우리 몸에서는 뼈를 만드는 세포보다 뼈를 파괴하는 세포가 더 많아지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칼슘만 먹으면 뼈가 튼튼해진다고 생각하시죠? 하지만 칼슘만으로는 부족합니다. 뼈를 파괴하는 세포를 막아주는 것이 더 중요한데요. 그렇다면 옥수수를 꼭 챙겨 드세요. 옥수수에는 비타민 B가 풍부해 뼈를 파괴하는 물질을 억제해줍니다. 또한 칼륨이 매우 풍부해서 몸속 산성 성분을 중화시키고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. 옥수수는 삶으면 영양소가 물에 빠져나갑니다. 그래서 꼭 찐 옥수수로 드시는 게 골다공증 예방에 더 효과적입니다. 뼈가 걱정되신다면 오늘 옥수수 한 개 건강하게 쪄서 드세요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